팔자주름 자궁건강 적신호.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. 거울 볼 때마다 깊어지는 팔자주름, 혹시 비싼 시술만 고민하고 계셨나요? 이 주름이 사실은 우리 몸, 특히 자궁 건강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? 한의학에서는 코 양옆부터 입가로 이어지는 팔자주름 부위를 혈포라고 부릅니다. 이 혈포는 여성의 자궁, 난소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곧 자궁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죠. 만약 팔자주름이 유독 깊고 어두워 보인다면 혹시 생리통이나 생리불순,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도 함께 겪고 있진 않으신가요? 이는 모두 자궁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? 우선 매일 아침 저녁으로 광대 아래 움푹 들어간 거료혈을 지그시 눌러주세요. 그리고 입꼬리 옆까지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마사지를 반복하면 안색 개선과 자궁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몸 전체를 따뜻하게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. 족욕이나 반신욕을 즐기고 쑥이나 생강처럼 따뜻한 성질의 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특히 아랫배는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잊지 마세요. 이제 팔자주름을 노화의 상징으로만 여기지 마세요. 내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에 귀 기울이고 오늘부터 자궁을 위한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당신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응원합니다.